보수 한동훈에게 왜 졌나? 우리가 졌습니다. 정말 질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졌습니다. 자, 부정선거, 선관위에게 당의 선거를 맡기고 지금 선관위를 저렇게 뒀다가는 우리는 판판이 진다. 저는 이 말씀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선거 아주 이상했죠. 반칙, 변칙, 그리고 미스테리가 막 넘실거렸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한동훈이 육십삼 퍼센트의 지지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론조사에서도 그 정도가 나왔고요. 또 한동훈 캠프에서 육십오 퍼센트 계속 이걸 이야기를 했어요. 또 뿐만 아니라 일부 아주 한동훈과 가까운 이 엮인 게 분명한 그런 채널, 유튜브 채널에서는 정말 너무나 빨리 육십 몇 퍼센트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육십삼 퍼센트라는 숫자가. 이게 도대체 가능한 일입니까, 여러분? 또 뿐만 아니라 이 투표율의 합계가 백삼 퍼센트 이렇게도 나왔어요. 자, 그리고 한동훈이 육십삼 퍼센트인데 왜 장동혁이가 이십 퍼센트밖에 못 됩니까? 더 이상한 거죠, 여러분. 어떻게 보면 한동훈이 육십삼 퍼센트면 장동혁이는 칠십 몇 퍼센트 돼야 됩니다. 그리고 박정훈이도 뭐 똑같이 가야 되는 거죠. 저 한동훈, 저 장동혁, 저 박정훈, 저 진종오 이랬던 거 아닙니까? 그런 점에서 이번 선거 저는 여러 아주 불미스럽고 또 우리가 용납하기 어려운 부정의한 세력이 분명히 개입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제 그 증거를 잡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되겠죠. 네, 우리 조이님. 아, 조이님 너무 애쓰셨습니다. 네, 일반인 이십 퍼센트가 이미 판, 어, 짠, 짠 겁니다. 책임 당원들 백 퍼센트로 가야만 합니다. 아, 자, 그러면 이 한동훈이 이제 당 대표가 돼서 이제 단기, 당기를 흔드는 순간인데 이 당기가 이렇게 찢어져 갖고 막 너덜거렸습니다. 그러니까 김민전, 인요한 그 최고위원이 막 놀란 표정을 짓는 거죠. 저는 저거를 참 괴로운 심정, 막 가슴이 찢어지는 심정으로 보면서 국민의힘이 저렇게 너덜너덜대고 보수가 저렇게 박살이 나고 찢어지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자, 한동훈이 그리고 당대표로 당선이 되면서 언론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한동훈 특검은 억지 협박이다. 새로운 변화를 방해하지 못할 거다. 이런 말을 했어요. 아, 역시 한동훈이 이 한동훈 특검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구나. 그리고 이렇게까지 억지 협박이라고 밖에 이야기를 할 수 없는 이런 한동훈의 이 상황, 이게 이제 느껴졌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춘우님께서 불길한 예감 믿으신다 그러는데 한동훈의 전당대회에서의 당대표 당선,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두고두고 정말 이 진실을 파헤쳐야 됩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한 게 너무 많죠. 네. 그런데 우리도 한편으로는 도대체 왜 졌나? 이거를 냉정하게, 냉철하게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가장 큰 패인, 우리가 패배한 원인은 티케이에서 한동훈에 대한 몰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티케이가 윤석열 대통령에서 한동훈을 돌아섰습니다. 티케이는 굉장히 이 영남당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기본적으로 국민의힘의 토대입니다. 그런데 그 티케이가 돌아섰어요. 자, 티케이가 돌아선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윤석열 대통령의 매우 낮은 지지율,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율을 회복하고 있습니다만 이 티케이 사람들은 굉장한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티케이는요. 뭐 신라 때부터 우리는 이 왕을 배출했던 곳이다. 그리고 대통령을 우리가 배출한 게 몇 명이냐. 그래서 티케이 대 피케이의 미묘한 갈등까지 있을 정도였어요. 김영삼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까지. 그래서 티케이는 다음 차기 대선을 저 민주당한테 넘겨주는 게 아니냐. 그렇다면은 윤석열 이미 대통령 됐고 다음 차기 미래 권력이 중요하니까 윤석열하고 약간의 반대 포지셔닝에 있는 한동훈을 우리가 미래 권력으로 밀어가지고 대통령 만드는 거, 그래서 정권 유지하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냐. 이렇게 이 티케이의 정서가 굉장히 이번에 확실히 드러났습니다. 자, 이거는 불안하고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비토, 이거 우리 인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티케이 분들에게 제가 이번에 참 느낀 게 뭐냐면은 권력이라는 건 뭡니까, 여러분? 그 권력은 보수의 권력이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유와 시장 경제와 즉 북한에 대한 확실한 안보, 한미 동맹, 이거를 바탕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한동훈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한동훈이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이른바 예전에 프랑스나 뭐 유럽에서 유행했던 제삼의 길, 마크롱의 길, 중도, 뭐 좌파, 이 길을 한동훈이 가는 거죠. 그러면은 권력을 잡은들, 대통령이 된들 도대체 뭐가, 뭐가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 티케이에서 이번에 이런 상황이 왔다는 거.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이 티케이 쪽에 신경을 저는 더 많이 써야 된다. 그리고 티케이의 정서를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티케이 쪽에 윤석열 대통령의 진정성을 알려줘야 된다. 그런 점에서 대통령실의 홍보라든가 또는 언론 대응, 이거는 정말 아주 그냥 바닥부터 헤집어가지고 일신을 해야 된다. 완전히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선거는 여러분 구도입니다. 근데 저는 처음부터 이번 선거의 구도가 굉장히 마땅치가 않았습니다. 선거는요, 정말 어떤 식으로 구도, 짜임새가 짜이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집니다. 근데 한동훈이 원픽이었고 나경원, 그리고 원희룡, 윤상현. 윤상현은 뭐 오늘은 여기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 이제 전국적인 지명도를 올리려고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아쉬운 게 없었어요. 여유만만했죠. 그리고 승패에 대해서도 누가 되든지 간에 어 누가 될 것 같아? 이렇게 열심히 눈치만 보는 그런 점에서 윤상현은 방관자 후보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윤상현은 그렇다 치고 한동훈, 그리고 나경원, 원희룡. 결국은 이 사자 구도 속에서 한동훈이 굉장히 피해자가 된 거예요. 모든 총 공격을 다 받은. 그래서 사람들이 어우 한동훈 저렇게 공격받고, 어우 뭐 나경원이도 한경원, 한동훈 공격하고 원희룡이도 그러고, 아, 윤상현이도 저렇게 비비 꼬고 뭐 이렇게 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한동훈을 피해자로 만든 구도, 이거의 결과 한동훈이 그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면서 동정표를 얻은 거죠. 참 난감한 구도, 이 짜임새가 있었던 거, 이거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처음부터 제가 보기에는 나나 원 중에서 한 명만을 만들었어야 되는 거죠. 또 이번에 하도 세상이 무섭고 이러니까 대통령실에서는 일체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실에서 개입하지 않더라도 좀 당 안에 있는 제대로 된 사람들이 이 선거에 대해서 좀 책임을 지고, 그런데 다들 누가 이기나 권력의 향방에만 관심이 있었지 진짜 이 나라의 방향에 대해서는 절절한 이 보수의 그 심, 이게 없었던 겁니다. 이 뿌리, 중심이요. 자, 이상한 나라의 에리스님께서 우리 우파의 내 지형이 좁아지기보다는 좌파의 지형이 넓어진 것이 가장 큰 우리의 패착입니다. 넓어진 좌파들을 아직도 인식 못한 우리 책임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네, 맞는 말씀입니다. 자, 세 번째는요. 종편에서의 이 한동훈 편들기입니다. 아주 노골적으로 얘기했죠. 그래서 특히 한동훈에 대해서 신상 한동훈, 한동훈은 프레시하고 한동훈은 참신하고 한동훈은 뭐 새로운 인물이고 보수의 구세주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정말 종편의 한동훈 몰빵, 이거는 앞으로 정말 종편이 제대로 자기의 길을 가지려면은 이거는 참회록을 사과를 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해도 해도 너무했죠. 아니 보수 패널로 뭐 정혁진이니 내 김종혁이니 이런 사람 막 내세우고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또 나올 사람들 민주당에서 막 그냥 한 이 부들부들 떠는, 네, 그리고 한동훈을 지지한다고 하는 이런 민주당 패널 내보내고 너무 이상했던 거죠. 그리고 일부 이 한빠 유튜브들의 정말 몰지각한 편들기, 이것도 정말 문제였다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뭐 걸려면 걸든지. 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여러 몇몇 제가 캠프에서 확인을 한 건데 개신교에서 움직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가 조직을 얘기한다면은 이 개신교 조직이 늘 국민의힘 보수 정당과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명박 대통령도 굉장히 힘들고 아주 고통스러운 순간 속에서도 이명박 대통령을 끝까지 지켜준 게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아니 이혜훈 의원이 조윤선이를 어떻게 이렇게 딱 제꼈지? 이 서초에서 경선을 할 때 사랑의 교회의 힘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개신교 쪽에서 상당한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비토가 있었습니다.
아니, 김건희 여사는 왜 종북 목사, 이 목사 같지도 않은 그 양아치 같은 최재형이를 만나가지고 우리 속을 이렇게 뒤집냐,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두 분이 개신교에 대해서 더 다가가고 또 그분들의 말씀을 아, 이게 사실은 이렇습니다 이러면서 적극적으로 진실을 좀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참 그런 이 노력을 좀 더 대통령실이 해야 되는데 게을리했던 게 아닌가. 우리 지금 반성문 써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coughs> 김건희 여사는 하도 정치적으로 이래도 난리 저래도 난리 뭐 이러니까 김건희 여사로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을 겁니다. 그리고 항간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김건희 여사가 그렇게 뭐 나라 일에 뭐 이래라 저래라 뭐, 음, 뭐 콩, 콩이, 콩내라 뭐 콩, 콩심 뭐 이렇게 그렇게 관여를 한 거는 아닙니다. 그런 점에서 김건희 여사는 일종의 이렇게 지금 두려운 상태? 그래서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는 이런 상황이 정확합니다. 그렇지만은 김건희 여사가 앞으로 교회도 좀 자주 가고 그래서 목사님들하고도 이야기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쉽지 않은 일이겠죠. 그러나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에서 개신교가 갖고 있는 기본 뿌리는 보수주의입니다. 미국의 정신은 보수주의, Christianity인 것처럼 우리나라에도 보수 정당의 가장 가치가 일치되는 것은 개신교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원희룡과 나경원의 영향 임팩트가 약했던 겁니다. 저는 물론 이제 원희룡 후보를 뜨겁게 지지하고 그 다음에 나경원 후보도 참 애썼다 이렇게 생각은 합니다만 이렇게 보여진 것 같습니다. 당원이나 국민들한테 아, 원희룡 오래 봤어. 나경원 언제적 나경원이야. 근데 한동훈 신상, 새로운 상품, 뭐 백 일 써봤는데 뭐 한 일 년 더 써볼까? 뭐 이런 생각 이렇게 들게 한 거죠. 그래서 원희룡과 나경원의 어떻게 보면은 이 새로운 모습, 또 원희룡과 나경원이 굉장히 분산을 했죠. 그래서 둘이 처음부터 합치거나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나왔으면은 이번 전대는 한동훈을 제칠 수도 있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런 점에서 원희룡과 나경원의 임팩이 약했다. 자, 이제 우리는요, 한번 찾아가야 됩니다. 한동훈의 대체제라든가 한동훈하고 매우 비슷해서 도플갱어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한동훈하고 겹치는 게 많은 새로운 신인도 발굴하고요. 그래서 마구마구 말하자면은 많은 플레이어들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건 우리 보수의 늘 과제이기도 하지만은 이번에 다시 한번 그 중요성을 우리가 아주 뼈저리게 느끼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해서 대응 전략이 매우 부실했다는 겁니다. 김건희 여사가 보낸 문자를 한동훈이 다섯 번이나 읽씹한 거에 대해서 당이라든가 국회라든가 뭐 대통령실이라든가 어떻게 보면 그냥 김건희 여사한테 그냥 보냈는데 뭐 그냥 보고만 있었던 거예요. 근데 한동훈 측에서는 이거를 야전에 진중권이를 또 시켜가지고 오십칠 분 내가 김건희하고 통화했다. 또 이런 걸 들으면은 강성 보수들이 아니 진중권이 같은 자하고 모토로 오십칠 분이나 응? 영부인이 전화를 하냐. 근데 아마 김건희 여사로서는 한동훈하고 연락도 안 되고 익십을 하니까 한동훈에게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친다고 하는 진중권한테 일종의 호소를 한 거라고 봅니다. 제발 연락 좀 해서 한동훈하고 대통령하고 이렇게 나쁜 사이로 계속 가는 건 아니지 않느냐. 좀 간절한 마음이겠죠. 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늘 마음 아파하는 게 나 때문에 대통령이 참 많은 공경을 당하고 있다. 그리고 이 디올 파우치 건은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그냥 양평에서 옛날부터 알던 사람이라고 해갖고 아버지에 대한 향수 때문에 무심코 만났는데 정말 무심코였겠죠. 이런 사단이 있을 거라고는 네, 생각 못했겠죠. 자, 그런데 김건희 여사의 익십 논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마지막에 김건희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디올 파우치 건에 대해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검찰에. 근데 이거는 말하자면은 그 요소, 모처에서 받는 게 당연한 겁니다. 아니, 받은 게 김건희 여사가 결단을 내린 거고 한동훈이도 그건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지가 한 말이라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근데 뭐 이제까지 뭐 김건희 여사가 참 억울하고 정말 기가 막힌 일을 많이 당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실을 밝히겠다고 본인이 용기를 낸 거죠. 그러면은 검찰청에다가 뭘 부를 필요가 있습니까? 김건희 여사와 제삼의 장소에서 그것도 열한 시간, 열두 시간을 검찰이 조사를 했다면은 정말 이거는 굉장한 하드십이었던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는 여기에 대해서 민주당에서 황제 수사다 뭐 이렇게 공격을 하기 시작했고 또 한동훈이가 숟가락을 얹은 거죠. 모든 사람이 법 앞에서 평등해야 되는데 이렇게 수사에 있어서 이런 특별한 뭐 특례 이거는 옳지 않다 뭐 이렇게 했고 뭐 이원석이 또 따블따블따블 거리고요. 그런 점에서 김건희 여사의 대응 전략이 너무 부실했다. 이건 대통령실에서라도 적극적으로 나서야 됐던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여섯 가지 이유 외에도 진 데는 너무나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긴 데는 한 가지 이유만 있죠. 한동훈이라는 신상. 그러나 우리가 진 데는 정말 열 몇 가지, 뭐 스무 가지 그 이유가 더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께서 더 많은 이유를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저는 진짜 안타까운 게 티케이에 계신 분들이 차기 대선만 생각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이런 식으로 버린다는 게, 그런 마음을 먹었다는 게 너무 놀랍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안 나왔다면, 후보를 안 나왔다면 티케이는 물론이고 대한민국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망했죠. 정말 다 길바닥에 나앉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윤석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제 아이들도 출산율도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문재인 있을 때 무려 오십사조를요 출생률 높이는 데 썼어요. 그런데 그런 어마어마한 돈 안 쓰고도 윤석열 대통령 이 년 동안 아 그래도 우리 아이가 살아갈 미래가 희망적이다. 이러니까 출산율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오늘 그 뉴스를 보고 제가 굉장히 기뻤습니다. 그리고 피케이, 예, 피케이, 티케이, 특히 티케이에서 이번에 원희룡에 대한 표가 참 안 나왔어요. 왜 한동훈으로 그냥 완전히 돌아섰으니까. 그러면 원희룡은 어디서 표를 얻었는가? 이렇게 표를 분석해 보니까 오히려 수도권에서 거의 표를 얻었다는 겁니다. 이 문제는 우리가 두고두고 참고하면서 이 윤석열 대통령은 물론이고 제대로 이 보수의 힘, 보수의 정당을 원하면은 이제 여러분 티케이에 있는 친구들, 티케이에 있는 뭐 부모님들, 친척들에게 전화 많이 하시고 또 이 방송을 보는 이 대구 경북에 계신 분들도 좀 많이 고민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